사십일 일차 문제풀이 보시면요. 지금 기체의 성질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라고 되어 있고, 이때 화학 반응식에서 계수는 모두 빠짐없이 주어졌네요. 바로 실험 과정 보시면 가는 그림과 같이 기체를 넣어준 초기 상태를 나타내준 거고, 이때 나 과정 보시면 A가 한계 반응물이라는 걸 알려줬죠. 이때 반응은 이 실린더에서 진행을 했을 거고요. 어, 이때 실험 결과값에서 나에 대한 정보는 없기 때문에 바로 다 과정 들어가 보시면 콕 A를 열어줬네요. 이때 C의 몰 분율이 오분의 일이라는 걸 주어졌습니다. 일단 콕 A를 연 건 표시를 해두시고, 그럼 콕 A를 연 상황을 좀 생각을 해보셔야겠죠. 이때 화학 반응식부터 적어주시고 이에이 플러스 B가 이씨가 되는 반응에서 이때 저희가 알 수 있는 정보를 좀 찾아볼게요. 일단 온도가 일정한 조건이기 때문에 피브이 값으로 양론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A와 B 기체를 합쳐서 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때 헬륨 기체도 섞이게 될 텐데 헬륨은 피브이 값이 이고요. 그리고 알고 있는 건 A가 한계 반응물이고 그리고 C가 생성된 게 전체에서 어, 오분의 일이라는 게 되는 거죠. 어, 이 정보로 좀 양론 계산을 해볼게요. 그럼 미지수를 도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때 미지수 선택 팁은 만약에 A를 X로 두게 되면 그러면 여기는 구 마이너스 X로 두고 풀 수가 있긴 해요. 그런데 사실 어, 좀 더 쉬운 방법은 어차피 저희가 여기 C에 대한 몰 분율에 대한 정보로 나중에 어, 이걸 조합을 해야 되잖아요. 단서를요. 어, 그러면 당연히 C에 대한 어, 값을, 값을 미지수로 선택해 주는 게 좀 더 편하겠죠. 그래서 어, 미지수는 당연히 여기 계수대로 설정해 주는 게 좀 편하겠군요. 그러면 이엑스로 어, 이렇게 해주시면 그럼 전체는 십 엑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여기서 고려해 주시면 반응 계수는 어, 반응 계수 고려해 주시면 x 그리고 이엑스가 소모된 거고, 그럼 초기에 A가 이엑스가 들어있었다는 게 되겠죠. 그럼 B는 구 마이너스 X가 되는 거고, 그러면 남아있는 B는 구 마이너스 삼 엑스. 어, 이때 전체가 십 엑스가 돼야 되는 건데 주의, 주의하셔야 될 건 헬륨이 이가 있는 거죠. 그럼 이 전체 합을 고려해줘야 되는 거고, 그러면 십일 마이너스 X가 되겠네요. 이게 십 엑스잖아요. 어, 바로 나오겠네요. 그럼 X가 일인 거죠. 어, 그래서 좀 반응을 다시 적어줄게요. 잠시만요. 이때 그러면 초기 A가 이가 들어있었던 상황이고요. A가 이, 그리고 B는 칠이 들어있고, 음, 이때 모두 소모가 됐고, 어, 이렇게 됐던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헬륨이 이가 들어있죠.
음, 이 상황이겠네요. 그리고 이제 라 과정 한번 들어가 볼게요. 라 과정에서는 콕 B를 열어줬고 이때 장치 내부에 헬륨의 부피를 주어줬는 건데 사실 헬륨의 부피는 전체 부피로 봐도 되는 거죠. 지금 콕 A와 B가 모두 열려 있으니까요. 거기다가 대기압이 일 기압으로 지금 피스톤이 설치되어 있다면 여기도 일 에이티엠, 즉 피브이 값도 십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고, 여기서 아르곤을 더해준 게 이게 십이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럼 쉽게 찾아지겠군요. 지금 전체를 더한 게 십이고요. 그리고 그럼 아르곤을 더한, 더해준 게 십이가 되려면 아르곤이 이였다는 게 되네요. 어, 그러면 아르곤이 일 리터라는 건 그럼 여기서 압력은 이 에이티엠이라는 게 된 거, 되는 거군요. 어, 이 정도 찾아주고 났으면 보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구하라고 하는 건 가, 즉 초기 상태에 들어있는 기체에 대한 설명이죠. 어, 바로 찾아지네요. 여기서 물어봤군요. 지금 기역은 이 기압이라고 어, 저희가 찾아놨었죠. 그리고 니은 보기 보시면 B의 부분 압력에 대한 정보를 물어보는데 부분 압력은 초기에 어, 일단 그 B의 몰 분율은 구에서 칠, 즉 구분의 칠이고요. 어, 구분의 칠인 가운데 전체 기압이 삼 기압이죠. 어, 해주시면 삼분의 칠이 되는 게 잘 맞네요. 그래서 니은도 맞는 보기가 되고, 어, 분자수의 비율을 물어봤는데 지금 헬륨과 A 기체 물어봤죠. 헬륨은 어, 피브이 값으로 이고요. 그리고 A도 초기에 이가 들어있기 때문에 동일한 양이군요. 그래서 디귿은 틀린 보기가 되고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